치주질환은 어떤 질환과 연관성이 있을까요? 많은 질환들과 연관성이 있는데요. 뇌졸중 한 이 점 칠 배, 그리고 만성폐질환은 사 점 이 배, 그리고 조산 위험도는 일곱 배. 안녕하세요, 밀쌤입니다. 여러분, 치주질환에 걸리면 심혈관 질환에 더 많이 걸린다. 아니면 치주질환에 걸리면 당뇨, 치매가 더 잘 걸린다. 조산할 확률에 더 커진다. 이런 말들 맞는 말일까요? 평소에 내가 심혈관 질환에 더 걸릴 수 있다, 이런 생각은 하기가 좀 어렵거든요. 전신질환과 치주질환 관련된 연, 그 연관성이 사실 의학 쪽에서는 이제 좀 확실시 되고 있고, 더블유에이치오에서도 그래서 이천십일 년에 이제 만성질환 관리를 하면서 치주질환 관리를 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러면 오늘 전신질환과 치주질환 간의 연관성 한번 알아보실까요? 자, 그럼 치주질환은 어떤 질환과 연관성이 있을까요? 많은 질환들과 연관성이 있는데요. 일단 세계 사망원인 일 위인 심혈관 질환 위험도는 한 이 점 육칠 배 정도 올리고, 뇌졸중 한 이 점 칠 배, 그리고 만성폐질환은 사 점 이 배, 그리고 조산 위험도는 일곱 배, 치매 위험도도 올라가고요. 그리고 당뇨 위험도도 올라갑니다. 전립선 질환, 그러니까 성기능 장애에도 연관성이 있다라는 이제 연구들이 나오고 있어서 점점 더 이제 많은 질환과 이 치주 질환이 연관성이 있다는 연구들이 계속 쏟아져 나오고 있어요. 건강하고 싶으시다, 오래 살고 싶으시다 이러면 당장 치주질환 관리를 하셔야 됩니다. 근데 이렇게 생각하면 나는 치주질환 없어, 나는 이가 너무 좋아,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근데 치주질환은 증상이 없어요. 그러니까 치주질환은 정말 소리 소문 없고 통증도 없어요. 이가 욱신거리고 흔들리고 아프다 이러면 거의 치주질환이 심각한 수준에 달해서 이를 빼야 될 상황인 거거든요. 치주질환은 사실 삼십 대 정도 나이에서 한 십오 퍼센트, 사십 대는 삼십 퍼센트, 그리고 오십 대 이상은 한 오십 퍼센트 정도는 가지고 계시는 거예요. 어떨 때는 심해졌다가 뭐 건강이 좀 안 좋고 피곤하고 이럴 때 심해졌다가, 건강보험비의 지출 일 위인 질환이 바로 치주질환이에요. 그리고 감기보다 우리나라 국민들이 더 병원을 많이 가게 하는 질환이 바로 치주질환입니다. 그러니까 치주질환에 있을 확률은 생각보다 높다고 생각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이 치주질환에 대해서 위험성을 아셔야 되고, 그리고 이 치주질환이 단지 이만 흔들리고 임플란트 넣고 끝나는 게 아니고 더 오래 살고 더 건강하게 사는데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거를 인지를 하셔야 되고, 이 부분이 사실 제가 이제 치과의사로서 유튜브를 하게 된 이유 중에 가장 큰 이유가 될 수 있어요. 자, 다음은 당뇨입니다. 당뇨이신 분들이 또 치주질환을 치료를 하고 관리를 잘하잖아요. 당 지수가 좋아진다, 관리가 잘 된다라는 연구들도 많기 때문에 당연히 치주질환 관리를 신경을 쓰셔야 됩니다. 다음은 조산 및 저체중아인데요.
임신하셨을 때는 사실 다를 때보다 호르몬 영향이 있어서 치주질환에 걸리기가 쉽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임신하고 나서 내 이가 다 녹았다 뭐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고, 여러분들 요즘에 조산이나 뭐 미숙아 출산 너무너무 많고요. 이렇게 치주질환이 있을 때 조산 위험도가 일곱 배나 높아집니다. 다음은 치매입니다. 치주질환이 어떻게 또 치매까지 영향을 미친다고 합니다. 뇌 손상 확률이 사십이 퍼센트 정도 높았다. 그리고 이제 구강세균이 또 뇌에까지 가 있다. 뭐 이런 연구들도 있어서, 근데 왜 이렇게 치주질환이 그냥 입안에 있지 않고 이렇게 전신에 영향을 미칠까? 이 구강은 어, 점막으로 되어 있거든요. 치주질환이 걸렸을 때 이 점막은 약간 약해져요. 느슨해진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틈이 좀 생기고 이런 세균들이 혈관으로 들어가게 될 확률이 좀 커지게 됩니다. 그러면 이 세균이 들어가서 이제 전신을 돌면서 안 좋은 영향을 미치겠죠. 이렇게 생각보다 무서운 치주질환 어떻게 예방할 수 있을까요? 바로 실천하실 수 있는 거는 치간칫솔을 사용하시는 겁니다. 샤워하는 거에 비하면 아, 정말 표면은 열심히 닦고 뭐 겨드랑이나 이런 안쪽은 안 닦으시는 거죠. 정말 저는 양치보다 치간칫솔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 뭐 일 년에 한 번 스케일링 받는 거 당연히 좋고요. 검진도 받으셔야 됩니다. 전신건강 관리하고 오래 살기 위해서 치주질환도 관리해야 되는구나 알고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알림 설정, 뭐 구독 다 해주시고요. 그리고 댓글로 뭐 사연이나 뭐 궁금하신 것 남겨주시면 제가 또 관련해서 영상도 만들고 그리고 많이 힘이 되니까 많이 댓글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